자, 오늘은 제가 힐링 푸드를 사왔습니다. 순대. 저는 순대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순대 중에서도 순대 자체도 좋아하는데 간하고 염통만 먹어요. 뭔가 에너지가 필요할 때 순대를 먹거나 순대국밥을 먹어요. 근데 또 술은 가리진 않지만 데일리로 먹기 좋은 화이트 와인을 또 좋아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울리지는 않을 것 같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슝. 그래서 오늘은 약간 시시콜콜하지만 수다를 떨어보려고요. 짠. 맛있다. 오늘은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질문들을 얘기해보려고 해요. 첫째, 유튜브를 왜 시작했나? 돈 벌고 싶어서? 사실 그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예요. 본업으로 돈을 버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근데 쉽지가 않고, 그리고 사실 지금 제가 대학병원에서 수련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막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상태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유튜브를 한다고 바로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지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하면서 산 장비만 해도 제 월급의 3분의 1을 훌쩍 넘습니다. 저는 사실 이 돈이라는 거는 목적보다는 저한테는 수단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왜 시작했냐면 20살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는데, 저랑 같이 유튜브 기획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랑 어릴 때 우리 나중에 돈 벌고 돈이 좀 모이면 같이 술집을 차리자 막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이 유튜브는 술집을 <laughs> 차리기 위한 비용을 마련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술집을 그럼 왜 차리고 싶냐? 저는 사실 의사로서 술이 몸에 안 좋아요, 술 드시면 안 돼요, 금주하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아요. 물론 술 자체가 건강에 안 좋은 건 맞죠. 근데 이것도 적당히 마실 경우 삶의 활력소를 줄 수 있고, 술을 마시면서 사람들 간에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리고 분위기가 좋아지고, 그리고 또 속에 있는 말 없는 말 하게 되는 그 자체가 저는 되게 좋아요. 그 술집을 차리고 싶은 이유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런 삶의 위안을 얻는 장소라는 게 저는 너무 좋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너무 큰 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어요. 우리 같이 술집을 차리자. 그래서 이름도 사실 술집 이름을 지은 거예요. 연주당.
인연연 술주 집당에서 인연을 만든 술집이라고 해서 연주당을 차리는 게 궁극적인 저의 목표입니다. 일단은 그렇고요. 제가 전달하고 싶은 저의 모습은 요새 사실 SNS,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들 보면 다 너무 진짜 완벽하게 예쁘고 되게 화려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이 그런 걸 비추잖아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의 삶의 100%는 아닐 거란 말이죠. 저는 모든 사람들은 애환이 있고 힘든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현대사회의 SNS는 그런 어두운 모습 혹은 아픈 모습들은 다 싸그리 숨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핍과 고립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 스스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를 그냥 내가 좀 부끄럽고 부족한 모습이라도 있는 그대로를 노출하고, 이게 만약에 누군가한테 뭔가 위안을 주거나 아니면 친근감을 주거나 뭔가 자극을 주거나 이러면 그야말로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용기를 냈습니다. 물론 저는 사랑받고 싶은 한낱 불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으면 또 저한테는 되게 큰 자극이 될 것 같고, 그를 통해서 제가 스스로 좀 더 하루하루 더 좋은 사람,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의미가 커요. 아무튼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배경은 그렇다. 그래서 나란 사람은 어떻게 정의를 할 것이냐? 일단 첫 번째로는 사람을 엄청 좋아해요. 이 배경은 인간이란 존재가 되게 불완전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구나, 좀 이해를 해보는 게 좋겠다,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자리 잡은 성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결국 어떤 세상을 꿈꾸냐면 조금 더 따뜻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세상, 그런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길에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면 좋겠어요. 저의 이 허당 같은 모습들을 <laughs> 통해서. 보통 많은 분들이 의사 공부 잘했고 모범생이었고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그러면 되게 완벽한 삶을 살 거라고 생각하시고 또 그런 걸 기대하시고 하는데, 저희도 나름의 고충이 있고 또 저 같은 사람은 진짜 허당이어가지고 이것저것 다 실수도 많이 하고 후회도 많이 하고, 그런데 조금씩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조금씩 더 도전해보려고 용기를 내는 사람이라는 거, 그런 거를 여실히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저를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담아볼 테니 재미있으시면 많이 봐주시고, 제가 배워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많이 공유해주시고.
요새는 뭘 해야 좋을까를 고민을 하면서 지내느라고 약간 매몰돼 있었던 것 같아요. 본업도 해야 될 게 많고 그냥 제 개인적인 삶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살아가는 게 과연 맞을까 이런 불안감들이 있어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새로운 걸 도전하면서 그런 힘듦과 불안감을 좀 잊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유튜브를 시작한 게 좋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시작한 채널이니까 부족하더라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윙크의사 연주당입니다. 저는 현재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내과 전문의고요. 소화기내과 분과에서 지금 2년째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도 그리고 의사도 행복할 수 있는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들고 싶어서 여러 가지 활동도 했었어요. 나무위키나 네이버에도 <laughs> 찾아보면 제 이름이 나옵니다. 저는 새로운 걸 경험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뭐든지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성격의 사람입니다. 사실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도 있었어요. 이전에 2022년 3월인가 자취남님의 채널에 제가 출연하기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사실 이제 얼굴이나 이제 사는 환경이 노출되는 것이 좀 부끄럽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했었는데, 막상 제가 나온 영상을 보고 또 많은 분들이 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고 또 꿀팁이라면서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요새 시대처럼 사실 기계나 디지털이 휴먼을 대체하는 시대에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서로 소통을 하고 마음의 위안을 얻고 위로를 얻는구나 라는 거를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막연하게 제가 언젠가는 유튜브를 좀 해봐야지 라는 꿈을 꿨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거의 한 6개월, 7개월이 지나서 2022년 10월에 제가 드디어 시작을 했죠. 저는 기본적으로는 제가 의사라는 타이틀에 갇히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의료정보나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꼭 필요한 일이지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은 의사라는 직업군이 가지는 그 일반적인 이미지 있잖아요. 그걸 없애고 좀 어떻게 하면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게 제가 고민하고 또 하고 싶었던 일이라서요. 조금 의사들이 가지는 이런 이미지에서 탈피하고, 의사가 이런 생각도 하고 이런 일들도 하고 또 이렇게 일상을 사네, 의사도 사람이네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 게 제 취지였어요. 실제로 2022년 10월 31일에 첫 티저 영상을 만들었고, 그리고 첫 브이로그 영상을 11월 4일인가에 올렸어요.
그러는데 이틀 뒤인 11월 6일에 제가 말을 타다가 낙마하는 큰 사고를 겪게 됩니다. 당시 뇌에도 출혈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다쳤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전혀 안 나고, 그런데 이제 왼쪽 안구가 완전히 파열이 돼서 이렇게 중뇌 바로 앞까지 이렇게 충격을 받아서 들어가 있었고, 얼굴 뼈랑 이제 안구 뼈들이 다 바스라지는 큰 사고였어요. 이게 조금만 더 밀렸어도 뇌사 사태에 이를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얼굴과 눈은 정말 엉망이 됐었어요. 지금 그래도 좀 그나마 사람다워졌는데 당시 사진을 보면 띵띵 부어서 사람 몰골이 아닌 그런 상태였는데, 신기하게도 팔다리는 다친 곳이 하나도 없었고 뇌랑 척추를 다치지 않고, 그래서 제가 걸어다니고 우리 가족도 얼굴도 그래도 남은 눈으로 볼 수 있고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기적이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되게 비극적인 일로 볼 수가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제가 두 번째 삶을 얻은 기적 같은 일이에요. 인생은 원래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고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라고 했나요? 저는 사실 제가 이렇게 한쪽 눈을 잃게 된 큰 사고가 어떤 쪽이든 의미가 있을 거라는, 이 사고 자체로 무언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라는 그 믿음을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믿어 의심치 않아요. 물론 그 의미를 찾아나가는 과정이 순탄하지는 않고 지금도 저의 바뀐 모습에 적응하고 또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것 또한 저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는 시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의사로 근무하던 병원에서 제가 거의 한 달 반 정도 넘게 환자로 입원해 있었거든요. 너무나 익숙한 병원인데 또 환자로 입원해 있으니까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의사로 일할 때는 너무너무 바빴는데 밥 먹을 시간도 없었는데 환자로 입원해 보니까 이 의사 선생님 얼굴 보기가 왜 이렇게 힘든지, 또 되게 사소한 것에 마음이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환자들의 마음을 제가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제가 직접 겪게 되니까. 인생이라는 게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고 결국은 시련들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그게 삶이고, 보편적으로 겪는 나이대보다 조금 일찍 죽을 뻔한 경험을 겪게 됐고, 그리고 신체 일부를 실제로 잃는 경험을 했는데, 이후에 차근차근 회복해 나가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치유해 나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이걸 기록으로 남겨서 나에게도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도 위로를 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치료받는 과정에서 제가 의사로서 그리고 또 한 환자로서 깨달은 바도 공유하고 싶었어요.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는 비극이에요. 비극이지만 솔직히 저는 이 사고로 인해서 얻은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이고, 그리고 행복하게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뒤늦게 깨닫게 됐고요. 삶의 크고 작은 사건, 사고는 언제든 그리고 누구에게나 올 수 있어요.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넘어서는지에 따라서 이후의 삶의 모습이 많이 달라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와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 겪어나가고 있는 이 힘든 시련이 헛되지 않도록 그 의미를 찾아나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비슷하게 힘든 일을 겪으신 분들에게도 용기와 희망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본의 아니게 눈을 다치면서 365일 윙크를 하게 된 윙크의사 연주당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따뜻하고 의미 있는 아주 알찬 콘텐츠들을 많이 고민하고 만들어 볼게요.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